자, 칠 번 볼게요. 얘는 얘 값을 구하래. 얘는 뭐를 뭐 변형으로 푸는 문제는 아니죠. 이거는 그냥 얘를 단순히 제곱해봐라 이거야. 그러면 제곱을 해볼게요. A 플러스 B 플러스 이씨 얘를 제곱을 해봐. 그러면 앞에 거 제곱이고요. 가운데 거 제곱이고 맨 뒤에 거 제곱이니까 사 씨 제곱 나오지, 그지? 그 다음 두 배에 앞에 뒤에 곱한 거 그럼 두 배에 에이비 더하기 두 배에 얘랑 얘랑 곱한 거니까 이에이씨가 되고 더하기 두 배에 얘랑 얘랑 곱하면 이비씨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얘 정리해주면 에이제곱, 비제곱, 사 씨 제곱이 되고요. 플러스 여기는 이에이비, 사 에이씨, 사 비씨잖아. 그럼 두 배로 또 묶이죠. 그럼 에이비, 이비씨, 이씨에이로 묶이지. 이쁘게 쓰면, 그지? 자, 근데 얘는 문제에서 줬잖아요. 얘가 문제에서 사십사래. 그 다음에 요만큼이 스물여덟이래. 그럼 얘는 계산해주면 사십사에다가 이십팔에 두 배 하면 오십육이죠. 계산하면은 백 나오겠네요. 백. 그래서 얘는 뭐 변형을 하라는 문제가 아니고 그냥 단순히 계산하라는 소리예요.